오, 클레 이 친구 난 존나 마음에 들어요. 그치. 그렇지. 나 이거 딱 알고 있었어. 클레가 이런 게 마음에 들어 나는. 어? 이 친구 아주 화끈한 친구야. 어우! 친구 아주 그냥 판정으로 무조건 화끈하거든? 지르고 봐 일단. 난 그 지르는 거 카운터? 아, 너무 좋아. 어야, 죽었는데 이거? 원컵 났는데요? 와, 원컵 났다 이거는. 와. <laughs> 야, 이걸 원컵 내네.